물과 불의 그 어, 상반된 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우리가 어, 촛불을 켠다든지 모닥불을 피워보면은 이 불 초점이 만들어지는 것입니다. 불을 옆에 이렇게 많이 붙이면은 물론 불이 옆으로 퍼지기도 하지만은 불 초점을 이루는 것입니다. 그래서 불이라는 것은 밑에, 그러니까 들어오는 힘은 많은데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약한 것입니다. 그래서 구들에 있어서는 아궁의 문이 활짝 열리가 있습니다. 얼마든지 들어오는 그 아궁의 문이 열려 있기 때문에 흡입력은 강한데 이 굴뚝으로 배출되는 그 힘은 약하게 되는 것입니다. 그것은 고래 속에 냉기 습기가 있기 때문에 그 압력을 밀지 못하고 그 무거운 압력이 막고 있기 때문에 아궁의 하열이 굴뚝으로는 잘 나오지 않는 것입니다. 그리고 감열을 발생해 가지고 뜨거운 열기가 식어버리기 때문에 토출 힘은 약하게 되는 것입니다. 여기에 반, 반대로 물을 올리는 펌프의 원리는 이 흡입력은 약한 것입니다. 물은 무겁기 때문에 올라갈수록 무겁습니다. 올라갈수록 무겁기 때문에 그 흡입력은 약하지만은 토출력, 그러니까 밀어 붙이는 힘은 아주 강한 것입니다. 펌프의 원리가, 물을 뽑아 올리는 펌프의 원리가 주로 팔 미터 이하에는 마력수에 관계없이 흡입력이 아주 약해서 잘 위로 흡입하지 못하는 것입니다. 그러나 같은 힘이지만은 흡입력에, 흡입력은 약한데 반해서 그 모다 위에 토출, 그러니까 밀어내는 힘은 아주 강한 것입니다. 뽑아 올리는 힘은 팔 미터 이하는 잘 못 올리지만은 밀어 올리는 힘은 이십오 미터도 그냥 올릴 수 있는 그런 토출력이 강한 것이 펌프의 물의 원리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원리를 응용해 가지고 굴을 놓을 때 이 아궁의, 아궁에서 불을 붙게 하고 또 불을 위로 이렇게 고래 속으로 힘있게 밀고 있는 그런 구조를 생각해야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아궁이를 대충 들어 큰 방일수록 좀 낮춰가지고 오르는 상승의 힘을 더 보태줘야 그 아궁의 하열이 고래 속의 큰 방에 윗목까지 도착해서 어느 정도 윗목도 따스게 되는 것입니다.
그리고 고래 속의 냉기 습기는 예, 이렇게 올라가는 힘은 많아 가지고 만약에 그 고래 속에 냉기 습기가 많이 분포했다면은 아궁의 하열이 그 무거운 냉습을 뚫지 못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아궁 밖으로 내버리고 내게 되면은 방이 떠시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그 고래 바닥에 가라앉는 고래 속에 있는 냉기 습기를 개자리로 깔아앉히고 또 자침관으로 해서 아예 원천적으로 배출해내야만 아궁의 하열이 고래 속에 깊이 들어가고 또 들어가면서 감열 발생이 적어서 방이 넓게 떠시게 되는 그런 원리가 되는 것입니다.